안녕하세요. 김지수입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인터뷰 환자분은 이천십칠 년 여름에 한 대학병원 호스피스 병동에서 만났던 분입니다. 육십 대 여성이었고 말기 암 환자분이었어요. 그분을 취재하기 위해서 병동을 갔던 건 아니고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을 취재하기 위해서 그곳을 찾았습니다. 호스피스 병동은 상당히 조용하고 평온하고 좀 안정적인 분위기인데 크게 싸우는 소리가 났어요. 엄마 진정해 하고 또 욕설이 오가고 모녀 간에 어떤 싸움이 벌어졌다는 것을 이제 눈치를 채고 딱 그 한마디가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태국만 갔다 와서 죽는 인생이 어디 있어. 그 말기 암 환자 여성분이 따님한테 원망의 목소리를 냈던 것이죠. 이런 곳에 나를 가둬둔 게 치료비를 아끼기 위해서 그랬던 거 아니냐. 여기가 한번 들어오면 입원은 돼도 퇴원할 수 없는 곳 아니냐. 죽어서 장례식장으로 가는 곳이 이런 곳 아니냐. 호스피스 병동에 본인이 입원을 하게 됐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됐다는 걸 저희가 눈치를 챌 수 있었어요. 본인의 병 상태랑 또 호스피스 병동이 어떤 곳인지 전혀 몰랐던 것이죠. 그런데 누군가 이야기를 하는 걸 듣고서 알아차리게 된 것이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이 호스피스 병동이 어떤 곳인지를 눈치를 채면서 자신에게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그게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신의 병에 대한 그 분노도 있지만 왜 지금 내 삶은 그야말로 내가 주인인데 내가 왜 이런 상황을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이고 내가 지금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 것인가를 알게 됐을 때 가족분들에 대한 배신감이 컸을 것 같다고 뭐 감히 미뤄봤습니다. 그 환자분께서 많이 울부짖고 오열하고 한 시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 소리를 듣고 좀 충격을 받고 가슴 아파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희 가족 중에 그런 진단을 받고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내가 보호자로서 이제 말을 해줘야 할 때 정말 지혜롭게 전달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단순한 전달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이제 같이 나아가게끔 이걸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될까? 계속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이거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웰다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인간답게 또 존엄하게 죽는다는 것은 그 인간으로서의 당연한 권리이고 또 이게 지켜지기 위해서는 가족들의 이해, 지지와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제가 자원봉사하시는 아주머니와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육십 대 초반의 아주머니였어요. 어떻게 하다가 이곳에서 자원봉사를 하게 됐냐고 여쭤봤더니 어, 남편이 십 년간 투병을 했고 본인이 곁에서 병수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십 년 넘게 파킨슨병 투병을 했고 또 본인은 남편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봉사를 하면 마음이 풀린다고 하면서 이렇게 우시더라고요. 인터뷰가 울 때는 그냥 눈물이 다 마를 때까지 보통 기다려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분께서 이렇게 손수건을 꺼내서 이렇게 눈물을 닦는데 그 손수건이 하얀색 바탕에 빨간 장미 문양이 많이 있었어요. 누렇게 이곳저곳에 좀 얼룩이 지어졌어요. 그분이 살아온 어떤 눈물, 세월의 흔적, 남몰래 저 손수건으로 얼마나 눈물을 훔쳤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오십 대 초반에 그때부터 간병을 하셨을 텐데 어느 병이든 간병을 하는 입장에서는 다 힘들 수밖에 없지만 신경성 질환 같은 경우는 더 힘든 것 같아요. 어, 남편분이 상당히 지적이고 깔끔하고 일도 정말 열심히 하고 이제 그 병에 걸리면서 이제 보행도 자유롭지 못하고 지팡이를 짚게 되고 휠체어를 타게 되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죽게 됐다. 말도 좀 어눌해지고 그런 증상들이 있잖아요. 파킨슨병의 증상, 뭐 침도 흘리고 그 남편분이 받아들이는 게 상당히 힘들었다고 또 그거를 지켜보는 아내로서 너무 가슴 아팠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그 남편분이 이제 본인을 죽여달라고까지 하면서 맨날 울고 말씀하시는 언어적인 면에서 알아듣기 힘들어지고 정신도 조금 혼미해진다고 하셨어요. 근데 아내분은 음, 정신이 조금 혼미해지니까 인간적으로 마음 한편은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분이 어, 잠깐이라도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다. 이 아주머니께서 남편분을 정말 많이 사랑했구나. 음, 모진 말을 했다곤 하지만 남편분을 많이 사랑하셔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아주머니가 했던 말 중에 누구나 죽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가혹한 병으로 죽음을 맞이하기까지 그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고 가족이 곁에서 지켜본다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간병이라는 그 자체보다도 물론 그것도 힘이 들겠죠, 당연히. 하지만 환자가 고통받는 모습을 지켜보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것. 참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죽어야만 끝나는 그런 고통이라는 게 있잖아요. 칠 년 전 이맘때 호스피스 병동에서 겪었던 일들인데 음, 생각이 납니다.